감사합니다. 우리 오늘 말씀은 맥추절을 지키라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함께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맥추 감사주일이 되어지면 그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성탄절이나 부활절, 또 추수감사절 이런 주일들은 상당히 좀 성대하게 지키잖아요. 예. 또는 뭐 특별 새벽 기도를 하기도 하고 또 큰 선물들을 나누기도 하고 또 다른 사람들에게 또 이렇게 선물을 나눠주기도 하고. 그런데 사실은 맥추감사절은 좀 이렇게 약하게 지내는 그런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심지어는 많은 목사님들이 그냥 깜빡깜빡 넘어가서 한두 주 뒤에 하시는 경우도 있고 가끔 그래요. 예. 예, 그 정도로 이렇게 크게 비중을 두지 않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심지어 어떤 분들은 그런 얘기도 합니다. 아니, 보리 농사도 안 지는데 뭐 맥추감사주일을 지키냐, 뭐 교회가 헌금 많이 거두려고 그러냐, 뭐 이런 얘기까지도 그렇게 합니다. 그러나 그것은 맥추감사주일의 참 의미를 잘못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이야기가 하고 있는 겁니다. 제가 물론 감사주일들이 계속 될 때마다 제가 동일하게 항상 하는 말이 있죠. 감사주일은 절기가 아니다. 예. 구약에는 3대 절기가 있잖아요. 예. 그래서 유월절, 또 이렇게 맥추절, 그리고 수장절, 이 세 절기는 반드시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 있든 간에 예루살렘 성전으로 와서 거기서 예배드려야 되었어요. 그전에는 그 성막이 있는 곳에서 예배드렸어야 되고, 그래서 모든 그 먼 곳에부터 양을 끌고 소를 끌고 와서 그렇게 하나님 앞에 제사를 드리는 그런 절기를 지켰었는데, 지금은 우리가 그렇게 지키는 절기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절기는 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미 다 성취하셨어요. 그래서 우리는 더 이상 절기를 지키는 것은 아닙니다. 그래서 골로새서 2장 16절에서 17절 말씀을 보면, 그러므로 먹고 마시는 것과 절기나 초하루나 안식일을 이유로 누구든지 너희를 비판하지 못하게 하라. 이것들은 장래일의 그림자이나 몸은 그리스도의 것이니라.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게 이 말씀은 무슨 말씀이냐? 이 모든 절기들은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일 뿐이라는 거예요. 그러므로 그 모든 절기는 예수 그리스도가 오시기 전까지만 지킨 거예요. 그때는 의무로 지켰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가 오기 전까지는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 의무로 지켰어야 되는데, 그러나 그 모든 절기를 성취하신 분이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더 이상 날도 달도 절기도 해도 지킬 이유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게 바울의 생각이었고, 물론 신약 시대에 우리 모든 교회의 동일한 생각입니다.
그래서 더 이상의 절기는 지킬 이유가 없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날이란 개념은 안식일을 뜻하는 겁니다. 그래서 초대교회부터 이미 이방 교회들에서는 안식일을 지키지 않았어요. 안식 후 첫날 주일을 지켰습니다. 그래서 그 주일의 전통을 따라 지금도 우리는 주일을 지키는 거예요. 주님께서 부활하신 그날을 기념하여 지키죠. 자, 뭐 안식일과 주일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설교를 했으니까 더 이상 설명은 안 합니다. 그 다음에 달은 여기서 이제 초하루라고 나옵니다. 갈라디아서 4장 10절 11절에서는 거기서는 이제 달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이 달의 초하루에 그때 그러니까 달의 첫날에 무엇을 했냐면 월삭이라고 하나님 앞에 또 드리는 제사가 있었어요. 그래서 지금도 보면 어떤 분들은 이제 월삭 헌금해서 내시는 분들이 있어요. 저도 처음에는 월삭 헌금이 뭐지? 막 그런 생각도 한 적도 있어요. 예, 헌금은 들어오는데 왜 월삭 헌금을 하지? 저는 그런 생각도 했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그게 이제 구약에 있는 그 월삭의 그 절기를 지키는 것이더라고요. 그러나 꼭 그렇게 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렇다고 한다고 해서 잘못되는 건 아닌데 내가 구약의 그런 개념을 가지고 지킨다? 그러면 그건 잘못된 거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절기는 말 그대로 3대 절기와 또 여러 절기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해는 안식년, 희년, 이러한 절기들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런 절기적인 개념들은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 성취하셨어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은 신약교회는 그 절기들을 지키지 않습니다. 오히려 그 절기를 지켜야 된다고 주장하는 그러한 율법주의자들, 그런 사람들을 향하여서 바울 사도는 상당히 비판하고 그러한 모습들을 보였어요. 그래서 갈라디아서 4장 10절에서 11절 말씀을 보면 너희가 날과 달과 절기와 해를 삼가 지키니 내가 너희를 위하여 수고한 것이 헛될까 두려워하노라 얘기하고 있어요. 왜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걸 다 성취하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성취하셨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인정하는 거거든요. 근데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인정하지 못하고 오히려 다시 그 옛 율법을 지켜야지만 구원받는 것으로 할례를 하고 그리고 모든 절기를 지키고 그리고 모든 율법의 의무를 다 해야지 구원받는 것으로 그렇게 거짓으로 전하는 율법주의자들을 따라서 그러한 신앙생활을 하는 모습들, 그건 잘못된 거라는 거죠. 그럼으로써 잘못해서 자신이 전한 구원의 복음을 잃어버리고 구원에서 이탈할까, 그것을 두고 걱정하고 근심했던 모습이 바울의 고백으로 나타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절기를 지키는 게 아니에요. 그걸 분명하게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이 절기들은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예표일 뿐이에요.
예. 그래서 유월절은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을, 그 십자가의 물과 피를 다 쏟는 희생을 예표하는 거예요. 그렇죠? 어린 양의 그 피를 문설주와 문지방에 바르고 그러므로 죽음의 사자가 넘어가잖아요. 그게 유월절이죠. 바로 그러한 어떤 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로서 우리를 속죄하시는 그 희생의 구원의 역사를 보여주는 것이 바로 유월절이에요. 그러니까 그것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림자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오늘 보는 이 맥추절, 맥추절은 또 뭡니까? 예, 맥추절을 다른 말로 맥추의 초실절이라고 말합니다. 그렇게 성경이 이야기해요. 그게 무슨 의미냐? 이때에 거둔 보리의 첫 것을 하나님 앞에 드린다는 의미에서 초실절이라고 부릅니다. 그래서 첫 것이라고 부르니까 손에 잡히는 아무거나 그냥 제일 먼저 잡히는 것 끊어갖고 갖다 드린다. 그게 아니라 가장 좋은 것, 첫 것이라는 건 가장 좋은 것이라는 의미예요. 그래서 자신이 농사진 것에 가장 좋은 것을 먼저 거두어서 그것을 하나님 앞에 드려 제사하는 것이 맥추의 초실절이에요. 다시 말해서 맥추절이죠. 그래서 이 날은 예수 그리스도의 부활의 첫 열매 되심에 대한 예표예요. 그래서 첫 열매라는 건 뭐예요? 다음 열매가 있다는 개념이죠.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부활의 첫 열매 되심으로 우리 모두도 부활에 대한 약속이 주어진 거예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첫 열매 되심에 대한 감사, 또 그 감사에 대한 의미가 바로 맥추절에 들어있는 거예요. 또 수장절은 뭡니까? 모든 이 추수를 다 마친 뒤에, 그렇죠? 가을에 모든 추수를 다 마친 뒤에 저장하고 그것으로 인하여 모든 백성들이 다 기쁨으로 축제로 감사하는 절기가 수장절이에요. 그래서 이 날은 다시 말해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신 이후에 저 영원한 천국에서 누리게 될, 성도들이 누리게 될 기쁨과 그 복락을 상징하는 그러한 것을 예표하는 바로 그러한 절기가 수장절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모든 것은 다 예수 그리스도로 다 성취가 되어진 거라는 사실이에요. 그러므로 더 이상 그 절기를 지킨다는 것 자체가 문제인 거예요. 목사님, 그러면 우리가 지금 맥추감사주일을 왜 지킵니까? 근데 중요한 사실은 그렇다고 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드려야 될 감사가 사라지는 건 아니에요. 절기들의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뭐냐면 감사거든요. 그래서 이 감사를 하나님 앞에 우리가 드리는 그러한 모습들, 그래서 그 감사가 드려진다는 의미 속에서 하나님 앞에 우리의 지금의 그 부활절이나 또 이 맥추감사주일이나 또 추수감사주일이나 성탄절이나 이런 날을 다 지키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내가 하나님 앞에 감사가 없다, 나는 하나님 앞에 감사할 거 하나도 없는데요, 안 지키셔도 돼요.
굳이 뭐 목사님 왜 자꾸 그 주보에다 봉투를 넣어주십니까? 그냥 알아서 쓰면 되지. 잊어버릴까 봐 그러는 거죠. 예, 잊어버릴까 봐 넣어드리는 건데 하기 싫으면 안 해도 돼요. 누구도 뭐라고 안 합니다. 그렇죠? 그러나 하나님 앞에 진짜 감사의 마음으로. 그래서 신명기 16장 10절 말씀을 보면 뭐라고 합니까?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칠칠절은 이 맥추절의 다른 말입니다. 왜냐하면 오순절 아니라 유월절로부터 7주를 7번 한 그날을 칠칠절이라고 말하고, 또 7번을 계산 다음 날을 오순절이라 해서 50번째 되는 오순절이라고 해서 칠칠절, 오순절 다 같은 말입니다. 그게 맥추절을 나타내는 말인데, 내 하나님 여호와 앞에 칠칠절을 지키되 내 하나님 여호와께서 내게 주신 복을 주신 대로, 죄송합니다. 내게 복을 주신 대로 내 힘을 헤아려 자원하는 예물을 드리고, 이렇게 나옵니다. 그렇죠? 자원하는 예물. 그러니까 구약에도 절기를 지킬 때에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것은 뭐예요? 자원하는 감사였어요. 그 형편에 따라서 뭐 많이 드린다 그게 곧 좋다는 게 아니라 그 형편에 따라서 자신이 정한 대로 감사로 드리는 것이 바로 그 절기라는 사실이에요. 예. 그런데 그 감사를 내가 어떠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드리냐. 예. 그래서 나는 도저히 감사할 게 하나도 없어. 그러면 어떻게 해요? 감사 안 하면 돼요. 굳이 뭐 감사할 거 없는데 뭐하러 감사하겠어요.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를 구원하셨다는 그 사실, 부활의 첫 열매 되셨다는 그 사실만으로도 우리는 감사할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맥추 감사주일을 지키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보면 이 날이 성탄절이나 추수감사주일이나 그러한 교회에서 드리는 감사주일보다 결코 못한 날이 아니에요. 하나님 앞에 더 감사하고 그 감격에, 부활의 감격으로 하나님 앞에 감사할 수 있는 날이 이 맥추 감사주일이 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감사는 단순히 우리의 감사로만 끝나서는 안 돼요. 그래서 이어지는 신명기 16장 10절에서 11절 말씀에 이어지는 말씀에서 뭐라고 나옵니까? 너와 네 자녀와 노비와 네 성중에 있는 레위인과 및 너희 중에 있는 객과 고아와 과부가 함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자기 이름을 두시려고 택하신 곳에서 네 하나님 여호와 앞에서 즐거워할지니라 라고 얘기합니다. 자원하여 예물을 드려서 너만 즐거워하라 이렇게 말하지 않으셨어요. 뭐예요? 내 자녀도 즐거워해야 되고, 그렇죠? 자신의 집에 있는 노비도 즐거워해야 되고, 또 뭐 레위인도 즐거워해야 되고, 또 객과 고아와 과부도 즐거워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날은 모두가 축제의 날이 되어져야 된다. 그러므로 감사의 주일을 지킨다라는 것은 단순히 우리의 감사로만 끝나서는 안 돼요.
그래서 모든 사람들이 이 감사주일을 기억하고 또 함께 기뻐할 수 있는 그런 날을 만들어야 돼요. 예. 부활주일 날은 그래도 계란이라도 막 나눠주는데, 그렇죠? 추수감사주일 되면 떡이라도 막 나눠줘서 주변에도 나눠주고 하는데, 보면 맥추절은 정말 맥추감사주일은 별로 없는 것 같아요. 그러나 맥추감사주일도 좀 그러한 노력, 계속 교회에서 뭐 공식적으로 뭐 줘라 나눠줘라 주지 않아도 스스로 한번 해봐도 좋을 것 같아요. 언젠가도 제가 한번 얘기를 드렸던 것 같은데, 직장에서 커피 한 잔씩 돌려보세요. 보니까 메가박스 아메리카노 1,800원? 뭐 1,500원인가요? 1,800원 그런 것 같아요. 맛있더라고요. <laughs> 그러니까 그런 거 사주세요. 괜찮아요. 꼭 뭐 그 스타벅스 뭐 5, 6천 원짜리 사줄 필요 없고. 그래서 이제 가까운 사람들 한 장씩 돌리고, 무슨 기쁜 일 있느냐? 야, 즐거운 날이다. 뭐냐? 맥추감사주일이다. 그래서 내가 한 통 내는 거다. 하면 돼요. 그러면 그들이 하나님 앞에 함께 감사할 수 있고, 아, 이날이 그런 즐거운 날이구나 라고 기억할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자녀들에게도 부모가 아, 내가 맥추감사 주일을 헌금을 할지라도 자녀들에게도 그 헌금할 수 있도록 가르치셔야 돼요. 예. 저도 막 바쁘게 뭐 이렇게 저거 뭐 하고 또 뭐 설교 준비 좀 늦게까지 하고 하다 보면 깜빡깜빡 할 때가 있어요. 아, 목사님이 무슨 깜빡합니까? 예, 어제 이제 사실은 뭐 헌금을 할 걸 다 찾아와, 내 돈을 찾아야 했는데 깜빡하고 안 찾고 있었어요. 그러다가 밤 11시가 넘었는데, 야, 이거 어떡하지? <laughs> 그래갖고 바로 그냥 그 돈 찾는 기계로 달려갔어요. 그랬더니 11시 반까지 딱 하더라고요. 11시 25분에 도착을 해갖고 5분 남겨놓고 가서 돈 찾았어요. 예. 거의 다 카드를 쓰니까 현금을 거의 안 갖고 있거든요. 제가 현금을 쓰는 때는 딱 주일 헌금과 11조 할 때와 감사헌금 할 때, 이때 외에는 사실은 현금을 쓰는 일이 거의 제로입니다. 예. 그러다 보니까 잊어버릴 때가 있어요. 그러면 이제 불이 나게 가서. 그래서 저도 그 중에 가장 빳빳한 돈으로 골라서 그 아이들한테 봉투에 넣어서 감사헌금이다 하고 다 나눠줬어요. 예. 아이들도 이날이 감사헌금이라는 것, 감사하는 날이라는 걸 알아야 돼. 아, 부모가 내가 다 감사하니까 야, 너희들은 할 필요 없어. 내가 알아서 다 해. 니네들은 그냥 가도 돼. 이래서는 안 되는 거야. 그 자녀들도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주일이 되면 감사할 수 있도록. 아, 이날은 왜 헌금하는 거야? 이날은 맥추 감사 주일이야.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부활의 첫 열매 되심에 대한 감사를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날이야. 그러므로 우리는 이 감사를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이 맞는 거야. 가르쳐 줄 수 있잖아요.
그래서 물론 그것이 뭐 그냥 의미 없이 그렇게 할 수도 있지만 습관화되어지도록, 아이들이 어쨌든 습관화되어져요. 신앙도 습관화되어져야 되는. 예. 저는 저의 헌금에 있어서는 뭐 그냥 이렇게 합니다. 그래도 뭐 깨끗한 걸로 골라서 이렇게 헌금을 하지만 주일 헌금에 있어서 우리 아이들한테 있어서는 할 수 있으면 새 돈으로 해요. 그래서 우리 강성숙 권사님한테 좀 힘써서 1,000원짜리 좀 이게 좀 바꿔주세요 해갖고 그걸로 이렇게 해요. 제가 은행 가면 안 바꿔주더라고요. <laughs> 예. 저 아무리 가곡교회 목사라고 말해도 안 바꿔줘요. 예. 그래서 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부탁해서도 하긴 하는데, 그래서 항상 그 새 돈으로 나눠서 헌금하게 하고, 나름대로는 그래도 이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데 정성을 다하고 감사하는 마음이 있었으면 하는 마음에서 준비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아버지라고 그래서 목사님이라고 그래서 너 뭐 기도 많이 해, 말씀 많이 읽어 막 그러고 강요할 수는 없지만, 그러나 그 아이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것에 있어서 감사가 그리고 정성이 있기를 그렇게 소원해서 저도 가르치는 겁니다. 그러니까 우리 성도들도 가르쳐 주셔야 돼요. 그들이 이 맥추감사주일을 지키도록, 성탄절을 지키도록, 부활주일을 지키도록, 그렇죠? 추수감사주일을 지키도록 가르쳐 주셔야 돼요. 그래서 내가 나중에 챙기지 못하는 때가 되어도 그들이 스스로 하나님 앞에 지키고 감사할 수 있도록 만들어줘야지. 지금까지는 내가 쌓은 기도, 정말 어머니 아버지가 눈물로 쌓은 기도의 열매로 그들이 누릴지 모르겠지만, 그들이 스스로 살아가야 하는 그때는 과연 누구의 기도로 그들이 살아갈 수 있냔 말이에요. 또 그들의 후손들은 누가 책임져야 되고. 어제 우리 김영철 장로님 큰아드님, 우리 김기훈 성도님이 오픈을 하셨어요. 저쪽 금당동 쪽에 통닭집을 오픈을 하셨습니다. 이제 여기서 어머니 밑에서 모든 걸 다 배우고 나서 이제 하산하라 해갖고 가서 이제 분점을 내거라 해갖고 이제 분점을 내주셨는데, 그래서 제가 부탁을 했어요. 이제까지는 어머니 아버지의 기도를 통해서 얻어진 열매를 갖고 사시는 겁니다. 할머니의 눈물의 기도를 가지고 사시는 겁니다. 이제는 스스로의 하나님 앞에 신앙의 열매를 만들어 가라라고 부탁을 했어요. 그래야지 살아가는 겁니다. 그래야지 하나님의 은혜를 알고 살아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걸 어떻게 해요? 내 스스로 몰라요. 가르쳐 주셔야 되는 거예요. 내가 너를 위해서 기도한다. 내가 너를 위해서 눈물을 흘린다. 내가 너를 위해서 항상 하나님 앞에 이 소망을 가지고 기도한다. 이러한 것을 알려주는 것, 이게 참 중요하다는 거죠. 자, 말씀을 좀 더 달려가겠습니다. 어쨌든 그러한 것과 또 구제하는 일, 그래서 어렵고 힘든 사람들에게 있어서도 나눠주고 베푸는 일도 인색해서는 안 돼요.
그래서 그러한 모습들이 이루어질 때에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그러한 감사의 주일이, 이 맥추감사 주일이 지켜질 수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은 또 재직회가 있으니까 한 가지만 더 이야기하겠습니다. 제가 여러 번 얘기하지만 이날은 오순절, 다른 말로 오순절이라고 부르죠. 오순절에 있었던 가장 큰 역사가 뭡니까? 성령의 강림입니다. 보혜사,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의 강림하신 날이 바로 오순절입니다. 그래서 오순절 날은 어떻게 보면 이 맥추감사주일은 그 성령님의 강림에 대한 감사의 주일, 그렇죠? 예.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의 오심에 대한 성탄절, 예수 그리스도의 죽으심에 대한, 그리고 부활하심에 대한 감사의 부활절. 그러면 뭐예요? 이 성령님의 오심에 대한 감사절도 사실은 지키는 게 맞는 거예요. 그래서 전통적으로는 성령 강림주일을 지켜왔어요. 그러나 요즘의 교회들은 성령 강림주일보다는 맥추감사주일을 더 지킵니다. 왜냐하면 두 날이 사실은 같은 날이거든요. 같은 날인데 성령 강림 주일은 보통 5월에서 6월 그 사이에 들어 있습니다. 왜 그러냐면 그 부활절이 3월이나 4월에 이렇게 있다 보니까 그 날을 계산해서 5주를, 그러니까 50일을 계산해서 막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 날짜가 좀 왔다 갔다 하는 거예요. 성령 강림 주일도. 그런데 어떻게 보면 그 날짜를 계산해서 하는 그 자체가 사실은 올바른 건 아닌 것 같아요. 왜냐? 절기는 이미 끝났는데 그 날짜에 연연해서 막 그 날짜를 바꿔가면서 계산할 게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 앞에 감사가 있는 이 맥추 감사 주일에 성령 강림의 것을 함께, 성령 강림에 대한 감사를 함께 갖는 것이 오히려 더 맞는 것이 아닌가 저는 생각을 합니다. 예. 그래서 많은 교회들이 성령 강림 주일을 지키는 교회도 있고, 그러나 지키지 않는 교회도 상당히 많습니다. 왜냐하면 이 맥추 감사 주일을 지키기 때문에. 그래서 이 맥추 감사 주일에 또 오순절에 중요한 것은 뭐냐? 성령님께서 오셨는데, 그럼 성령님이 구약에는 안 계셨느냐? 아니요, 구약에도 계셨죠. 그러나 신약에 약속하신 보혜사 성령의 차이는 뭐냐? 다른 성령님이 다른 것이 아니라 그 성령님께서 내 안에 내주하셔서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고백한 모든 성도들에게 그리스도의 성취하신 그 구원을 우리에게 적용하시는 그 역사를 이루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 안에 계신 성령께서는 다시는 떠나지 않으세요.
아니, 그런데 어떤 사람은 예수님 믿다가 또 안 믿는 사람도 있던데요. 그건 뭐예요? 두 가지. 예, 잠시 믿음에 실족할 수 있어요. 그러나 그 안에 성령이 계시다면 그는 분명히 돌아오게 하십니다. 그러나 만약에 제가 항상 얘기하죠. 믿음이 아니라 정신적으로 신앙생활을 했다면 그것은 성령의 계심이 아니에요. 예. 그러므로 진짜 믿음을 가지셔야 되고 그 믿음을 갖게 하신, 믿음을 우리 가운데 적용케 하신, 구원을 적용케 하신 성령님의 오심에 대한 감사, 그 감사의 마음을 진심으로 담아서 하나님 앞에 감사하는 날이 바로 이 맥추 감사 주일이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므로 이 날을 하나님 앞에 정말 우리의 마음을 다해서 감사하고, 예. 그러니까 철저하게 감사로 드리는 날이에요. 우리에게 모든 삶에 필요한 것을 주심에도 감사, 예수 그리스도의 그 부활의 첫 열매로 인하여서 우리가 또 부활의 약속을 갖게 하심에 대한 감사, 성령님께서 이 땅에 강림하셔서 우리의 모든 구원을 우리 가운데 적용하셔서 결코 우리의 구원이 취소되지 않도록 우리에게 함께 하시는 그날에 대한 감사, 이 감사가 얼마나 크고 놀라운 감사입니까? 하나님 앞에 철저하게 감사로 영광을 돌리시고 정말 우리 안에서 거하시는 성령님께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하고 분명히 확정하는 그러한 역사가 있으므로 결코 믿음에서 흔들리지 마시고 담대하게 신앙으로 날마다 승리하시고, 그리고 우리의 감사가 모든 사람들에게 다 알려지도록 날마다 그리스도인으로서 합당한 삶, 그리고 모든 사람들에게 정말 그리스도의 사랑을 증거할 수 있는 그런 우리 복된 성도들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도 거룩한 주일, 또 이 맥추 감사 주일에 주님 앞에 감사해야 될 이유들을 우리가 살피게 하심을 감사를 드립니다. 단순히 그냥 의무적으로 또 지켜야 하기에 구약의 성도들처럼 싫든 좋든 그 자리를 채워 지키는 그러한 것이 아니라 오히려 감사함으로 더 자원하는 마음으로 더 하나님 앞에 영광 돌려 이 주일을 지키는 우리 모든 성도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삶에 필요한 모든 것을 공급하시며 살아가는 모든 동안에 더 많은 감사가 있게 하시며 소원하여 기도하는 모든 것에 하나님께서 형통케 하시는 은혜를 누리는 우리 복된 성도들 되도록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